평창군이 농기계 임대사업소장을 직위해제하고 관련 조직도 개편하기로 했습니다. 임대용 농기계를 사적으로 사용한다는 원주MBC의 보도가 감사 결과 사실로 드러났기 때문인데요. 4년 동안 500일 넘게 농기계를 사적으로 사용했는데 농기계를 독차지한 것도 모자라 임대료는 내지도 않았습니다. 보도에 조성식 기자입니다.
150평 남짓한 텃밭, 소형 굴착기와 채소 이식기, 거기에 운반차와 농업용 로더까지 장비만 보면 대규모 농가를 방불케 합니다. 모두 평창군 소유의 임대 농기계로 임대사업을 총괄하는 소장이 자신의 것처럼 가져다 사용한 겁니다. 이를 고발한 MBC 보도 이후 평창군은 임대사업 소장에 대한 감사를 진행했습니다. 위성사진에 근거가 남아있던 2018년 9월부터 4년의 기간을 살펴본 결과 소장의 농기계 임대 건수는 197건, 510일 동안 사용한 것을 확인했습니다. 임대료로 환산하면 무려 2천만 원이 넘습니다. 가져다 쓴 농기계 종류만 13종, 이 중 밭에 있던 트랙터는 임대 농기계가 아니라고 주장했지만
트랙터 같은 것도 있던데.
트랙터는 이제 제가 이제 빌려온 거예요, 농가들.
아, 농가에.
예, 다른 농가에서. 예.
이건 역시 거짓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번 감사 결과에서 문제가 된 농기계 임대 사업소장에 대한 중징계 의견이 나왔고, 이에 평창군은 곧바로 해당 소장의 직위를 해제했습니다. 농기계를 쓰고 납부하지 않은 임대료는 환수 조치하기로 했습니다. 이와는 별도로 직무와 관련해 사적 이익 추구를 금지한 공직자 이해충돌방지법 위반 사실을 법원에 통보하기로 했습니다. 재발 방지를 위한 조직 개편도 예고했습니다. 현재 독립기관으로 회계까지 분리된 임대사업소를 농업기술센터 소속으로 바꾼다는 계획입니다.
지금보다는 좀 더 체계적인 부서 관리와 농기계 관리, 그 다음에 농민들이 직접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범위가 좀 더 확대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평창군은 조만간 인사위원회를 통해 농기계 소장에 대한 징계를 결정할 예정입니다. 사전에 직위해제 조치를 한 걸로 미뤄 중징계가 예상됩니다. MBC 뉴스 조성식입니다.